윤이? 누구세요? 누가 왔어요? 응? 응, 응, 오, 응, 그랬어? <laughs> 응, 응, 어이구, 기분 좋아. 응, 이제 말하고 싶어요? 이제 말이 나와요? <laughs> 응, 오이구, 응, 어휴, 말도 잘하네. <laughs> 응, 응, 응. 이제 말문이 터졌어? 응? 이제 말문이 터졌어요? 윤이, 윤이 누구세요? 누가 여기 왔어요? 누구세요? 윤이, 뻥거 뽕뽕 했어요? 응? 응가해요? 응가했어? 에? 응. 응가 그렇게 좋아? 응. <laughs> 응가해서 기분이 좋아? 윤이, 윤이 아빠 보세요. 윤이, 안녕? 윤아, 윤이. <laughs> 응. 윤이 이제 다 나았죠? 이제 안 아파요? 괜찮아? 이제 안 아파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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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제 안 아프지? 응, 응, 응. 이제 아빠 걱정 안 해도 돼? 윤이? 이제 다 나았어? <laughs> 응가해, 응가? 힘줘? 응가? 응, 응가? 응, 응, <laughs> 응? 응. 응가할 때 뭐 먹는 거 아니야. 응? 윤아, 응가할 때 뭐 먹는 거 아니에요.
윤이? <laughs> 윤이? 자세가 왜 그래? 똑바로 앉아요. 똑바로 앉으세요. 에이. 헛구역질, 할, 어이구. 아이고. 침 닦자. 침 닦자. <laughs> 으, 손에 다 침이다. <laughs> 그거 먹지 마. 안 돼. 짠.
응, 응. 왜 주먹을 넣고 그러고 있어? 응, 음. 아빠가 가서 폭풍 오열하려고 그러는 거야? 음, 음. 큰 소리로 울지 않는 거야, 로윤아? 응? 그래서 주먹을 넣는 거야? 아빠 잘 자요 해줘. 음, 아빠, 우리 내일 봐요. 어, 그랬어. 응, 응, 그랬구나. 아빠 내일 봐요 해줘. 아빠 우리 내일 봐요. 로윤이도 얼른 나을게요. 어, 아빠 내일 봐요. 아이고, 침 범벅이네요, 우리 아들. 로윤아, 아빠 사랑해요 해줘. 아빠 뽀뽀. 뽀뽀 뽀뽀. <laughs>